엔트리 학습하기 초등 3, 4학년 중급 5단계 숨은 곤충 찾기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년별 학습과정 중급 5단계 숨은 곤충 찾기를 한번 학습해 보겠습니다. 숨은 곤충 찾기는 추천 학년은 3, 4학년이고 난이도는 중간, 예상 소요 시간은 3, 40분입니다. 선택, 반복, 모양, 말하기, 좌표 이동, 판단을 사용했습니다. 강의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탐험가가 마우스를 따라다니도록 만들어 봅시다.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탐험가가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다니도록 이렇게 했고요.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 움직이죠. 다음 내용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탐험가가 마우스를 따라다니도록 만들어 봅시다. 시작하기를 눌러서 장수풍뎅이가 탐험가에 닿으면 크기가 커지고 말하도록 해봅시다. 시작하기 버튼을 가져다 놓으시고 장수풍뎅이가 계속해서 움직이는데요. 만약에 이 탐험가에 닿으면 이때 닿았는가라는 블록을 사용하겠는데, 블록은 다른 오브젝트 블록과 닿았는지 판단하는 블록으로 조건 블록 안에 조립할 수 있습니다. 조건 알아보기. 조건을 사용하면 어떤 사실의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참이면 실행하고 거짓이면 실행을 안 하고 계속 다른 조건을 찾습니다. 참인 조건을 계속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을 클릭합니다. 만약 뭐뭐이라면 블록 안에 들어간 조건이 참이라면 블록 안에 조립된 블록이 실행이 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뭐뭐에 닿았는가는 이런 조건에 안에다가 삽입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닿냐면 탐험가에 닿으면 크기를 크게 만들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장수풍뎅이라고, 그리고 몇 초 동안 말을 하냐면 2초 동안만 얘기를 합니다. 장수풍뎅이가 탐험가에 닿지 않으면 장수풍뎅이의 크기가 작아지도록 해봅니다. 다음을 클릭하고 크기가 10으로 되돌리고요. 이렇게 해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장수풍뎅이가 2초를 말하고 줄어들죠. 다시 다음 내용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사마귀가 탐험가에 닿으면 크기가 변하도록 해봅시다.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왼쪽 상단에 탐험가, 아니 저기 사마귀 오브젝트가 있죠. 그래서 시작하기 아까와 똑같 거의 유사하게 그렇게 블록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체크를 하겠지요. 그래서 만약 탐험가에 닿으면 모양이 커지고 그렇지 않으면 모양이 작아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마귀도 닿았죠? 실패했네요. 사마귀가 어떤 얘기를 하겠는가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미션을 확인할 수 있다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오브젝트가 있고 물음표가 있고 여기 전구 표시가 있죠. 그래서 전구를 클릭을 해보시면 미션 확인하기가 있고 동영상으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어떤 블록을 사용할지 또는 어떻게 만들지 내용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 말하기를 넣어야 되네요. 예, 그래서 말하기를 그렇게 해서 여기다 두겠습니다. 사마귀, 귀, 라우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하겠습니다. 결과를 다시 한번 보겠고요. 으흐흐 사마귀다. 그리고 닿지 않으면 다시 줄어들고, 예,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했고요. 다음 3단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4, 5단계는 이제 퀴즈 문제인데 지금 1, 2, 3단계를 학습함으로 해서 무엇에 닿았는가 라는 그런 블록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